오비에스 스포츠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팔 삼성파브 프로야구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KIA 타이거즈의 시즌 구 차전 경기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. 김종국이 최근 타격이 좋은데요. 자, 이종범 선수가 빠져있는 것이 눈에 띄는데요. 네. 톱 타자 정근우 선수 최근 다섯 경기 사 할 육 푼 일 리의 맹타를 휘두르고 있습니다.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선발 투수 오늘 이영욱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. 팔 점 일의 평균 자책 세 경기밖에 나오지 않았고 육 점 이 이닝 일 승을 기록했는데요. 자, 열 경기에 오십칠 이닝을 던졌고요. 삼 점 삼이의 평균 자책, 지난 경기 승리로 삼 승째, 패는 삼 패, 탈삼진 서른한 개입니다. 서재응입니다. 자, 일 간 타구 일 간 우측 안타입니다.
네, 빠져나가네요. 네.
노아웃 주자 일 루 이용규입니다. 일 루의 견제. 자, 견제 빠집니다. 빠집니다. 자, 이용규 이 루까지 갑니다. 이 루까지 안착. 이용규 잡아당깁니다. 우측에 안타 코스입니다. 우측에 안타입니다. 이용규 삼 루 돌아서 여유있게 홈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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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취 득점 기아 타이거스 일 대 영 앞섭니다. 김원섭의 적시타.
자, 역시 지금도 이제 변화구 구사로 보여주는데 가운데 몰리는 변화구를 놓치지 않았다는 것이죠.
네, 적시타입니다. 자, 일 루 주자 이 루까지, 자, 삼 루까지 갑니다. 삼 루, 삼 루, 삼 루, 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노아웃 주자 일, 삼 루. 노아웃 일, 삼 루. 좌측입니다. 좌측, 좌측, 좌익수 잡을 수 있습니다. 좌익수 조동화 잡고 삼 루 주자 김원섭 태그업 홈으로. 자, 두 점째 득점합니다. 기아 타이거스 이 대 영으로 앞섭니다. 장성우의 희생타. 일, 이 간 우측 안타. 박정권 타격감 좋습니다. 노아웃 주자 일 루. 원앤원 나주환. 자, 일 루 쪽 장성우 잘 잡고, 자, 이 루는 늦었습니다.
나 잘 잡았어요. 아, 네, 그렇습니다. 지금은, 지금은, 네, 지금은 타자 주자를 막는 것으로 만족해도,
아, 장성우 다이빙 캐치 안타 하나 막았어요. 풀카운트.
네, 빠져나갔어요.
바깥쪽 빠집니다.
네, 잘 봤네요.
베이스 온 볼스. 주자 두 명으로 늘어납니다. 동점 주자입니다. 중견수 쪽 안타 코스입니다.
네.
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.
아, 안타죠, 네.
박정권 삼 루 돌아서 홈으로. 자, 홈으로 홈으로 세이프입니다.
음. 자, 지금은 어, 박정권 선수가 들어오는 데는 불만이 없었고, 이용규 중견수가 좋은 송구를 했습니다.
네. 키스퍼트입니다. 키스퍼트. 일 루 쪽. 자, 일 루 쪽 내야 안타입니다.
아.
김선빈의 재치.
자, 지금은 레이 선수의 잘못이죠. 네. 네, 볼이에요.
볼넷 주자 두 명입니다.
네. 역시 이제 김선, 김선빈 주자는 스타트를 끊었고요. 네. 그리기 위해서 좀 신중을 기하는 것 같다.
삼 삼 유간, 삼 유간 좌측 안타, 좌측 안타. 김선빈 삼 루 돌 홈으로 홈으로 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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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프입니다. 삼 대 일 만드는 기아 타이거스 김종국의 적시타.
자, 그만큼 이제 레이 투수 영입에,
원나승에서 이 구째 유격수 다시 한번. 자, 이 루에 아웃이고요. 일 루는 던지지도 않습니다.
자, 이거는 정근우 선수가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.
네.
왜냐하면
자, 일 루 주자 이 루, 이 루에서 세이프됩니다.
네.
도루 성공 이용규. 타석엔 김원섭. 원바운드 성. 자, 공 빠집니다. 공 빠집니다. 차일목 홈으로 홈으로 사 대 일을 만듭니다.
자,
아, 박경완이기 때문에 아쉬운데요.
네.
자, 우측입니다.
아, 잘 쳤네요. 네.
우측에 안타 코스입니다.
잘 쳤어요. 네.
김선빈 우중간에 안타입니다. 일 사의 주자 일 루를 만드는 김선빈의 우측에 안타. 일 사의 주자 일 루 투앤원. 삼 유간 삼 유간 좌측 안타.
조금 나갔네요. 네.
삼 유간 좌측 안타 차일목 주자 일 루와 이 루.
지금 뭐 정우람 투수가 이제 중간 허리 역할에서 가장 이제 키 역할을 해주는 선수가 될 수 있겠죠.
네. 네. 투앤원. 자, 우중간 중견수 쪽 중견수 앞에 뚝 떨어집니다.
안타예요.
중전 안타입니다. 차일목 삼 루, 아, 삼 루까지입니다.
아, 지금 홈 못 들어오죠? 네.
주자말로. 중견수 쪽 빠집니다. 안타입니다. 차일목 홈으로 김선빈까지 홈으로 홈으로. 자, 이 타점 적시 안타. 주자 일, 삼 루.
지금 연속 사 타가 나오고 있는데요. 네.
삼 유간 백핸드로 한번 놓쳤고 이 루에 보석 일 루에 세이프됩니다.
네.
그 사이 삼 루 주자 김종국은 홈을 밟습니다. 한 점 추가 칠 대 일입니다.
자, 지금은 비록 나주환 선수가 펌블, 한번 펌블이 됐습니다.
최경환. 자, 이 루 갑니다. 이 루 김원섭 이 루에서 이번에는 태그아웃.
자, 지금은 나왔죠? 네. 지금은 지키고 있네요.
네. 투수 이한진 선수가 나왔습니다. 열일곱 경기 일 패 일 세이브 사 점 일의 평균 자책. 풀카운트 볼넷. 노아웃 주자 일 루. 일 루에는 볼넷 골라 나갔습니다. 김종국. 자, 안타가 됐고요. 삼 루까지 갑니다. 치고 달리기입니다. 삼 루, 삼 루에서 세이프됩니다. 주자 노아웃 일, 삼 루가 됐습니다. 유격수 나주환이 정근우에게 일 루에 일 루에 아웃입니다. 더블아웃. 하지만 삼 루 주자 김종국은 홈을 밟습니다.
그렇죠. 지금은 뭐 아웃 카운트를 잡는 게 우선이죠.
네. 응원단장 역할을 톡톡히 하지 않습니까?
네.
날카로운 타구인데요.
네, 그럼.
우측에 안타입니다. 최경환 이 루까지 여유 있습니다. 이 루까지 최경환 이 루타입니다. 투나싱 우중간 높게 박재홍 박재홍이 처리하면서 잔루는 이 루.
자, 지금은 좀 깎여 맞았네요. 네.
이천삼 년에 기아가 일 차 지명했던 선수, 기대를 참 많이 했던 선수예요.
그렇습니다. 네. 네.
네, 광주 일고 출신이고요. 올해 스물네 살입니다.
어우.
몸에 맞는 공입니다.
자, 이 루 무관심도로 이 루까지 갔고요. 최정 노아웃 주자 이 루. 자, 유격수 김선빈 일 루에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일 사 주자 삼 루.
그렇죠? 네.
자, 서재응 선수 오늘 승리를 가져가면 이제 사 승째가 되겠고요.
네.
네. 유격수 정면 삼 루 주자는 홈을 밟았고 일 루에 아웃됩니다. 한 점을 만회합니다. 팔 대 이가 됐습니다. 모창민 타점을 기록합니다. 자, 좌측에 높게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좌익수가 처리하면서 경기 끝났습니다. 자, 에스케이 와이번스 기아 타이거즈의 시즌 구 차전 경기, 정말 오랜만에 에스케이 와이번스에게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를 거뒀고요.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연승이 구에서 멈추게 됐습니다. 팔 대 이로 기아가 승리를 거뒀습니다.